오빠, 요즘에 소비자분들은 혁신적인 걸 좋아하시잖아요.
응? 응. 혁신?
네,
언젠가부터 좀 그런 것 같아. 그래서 요즘에 너도 물론 지금 아이폰을 이렇게 들고 있지만 아이폰이 지금 잘 안 팔리잖아.
네. 어, 맞아요.
근데 아이폰이 언제부터 안 팔리기 시작했냐? 사람들이 아이폰이 혁신이 사라졌다 이럴 때부터 좀 관심을 별로 안 가지시더라고. 그래서 요즘에는 갤럭시가 잘 팔리는 시대잖아.
음.
확실히 혁신적인 거를 좀 좋아하시는 것 같긴 해.
근데 최근 들어서 자동차 브랜드 중에서 혁신을 이뤄낸 브랜드가 있어요?
응. 자동차로 볼 때는 큰 혁신도 있는 것 같고 뭐 잔잔한 혁신도 있는 것 같은데, 내가 볼 때 큰 혁신은 아무래도 테슬라 아닐까?
테슬라?
근데 테슬라가 뭐 전기차라서 혁신적이다 이런 부분은 아니고 세상에 없던 걸 만들었잖아. 그 부분이 오토파일럿. 그러니까 목적지를 딱 입력을 하고 운전자가 아무것도 안 하는데 데려다 주잖아. 이건 그동안 세상에 없던 기술이니까 와, 진짜 큰 혁신이다 이렇게 느껴지고, 또 잔잔한 혁신은 내 기준에서는 랜드로버? 랜드로버 모델들도 2020년 이후 비교적 신형 모델을 보면은 그전보다 차가 많이 좋아졌어. 근데 랜드로버가 원래 엔진이라든가 미션, 이제 차량의 기본 설계 이런 부분에서는 크게 욕을 많이 먹은 편은 아니야. 근데 어디에서 욕을 많이 먹었냐면은 전자장비 트러블, 이 부분에서 되게 욕을 많이 먹은 거거든. 근데 2020년 이후 모델을 보게 되면은 지금 우리나라 LG전자 있지.
네.
LG전자랑도 협업을 해가지고 이제 전자장비 잘 낸단 말이야.
아, 맞아요. 기사 봤어요.
그래서 잔잔한 혁신은 랜드로버? 이 정도인 것 같아.
아, 근데 오빠가 말씀하신 것 중에서 테슬라는 아직 중고차로 봐도 너무 비싸고, 그래서 랜드로버를 보고 싶은데, 랜드로버는 그렇게 오래되지 않은 차도 무조건 감가가 좋잖아요.
음, 음, 음. 그 부분이 진짜 신기한 건데, 지금 그전보다 뭐 이미지가 살짝 내려온 브랜드가 여기 포르쉐도 그렇거든. 지금 포르쉐 딱 서 있잖아. 근데 포르쉐가 지금 신차 판매량이 엄청 줄었어.
아, 그래요?
그리고 뭐 저쪽에 벤츠도 서 있지만 벤츠도 지금 신차 판매량 많이 줄었단 말이야. 근데 이 두 브랜드는 그 전에 이미지를 너무 잘 쌓아놔갖고 지금 현재 신차가 어떻든 저떻든 중고차에서 가격 방어 예전이랑 거의 똑같아. 근데 랜드로버 같은 경우에는 차는 좋아졌는데 그 인식이라고 하는 게 한 번에 안 바뀌잖아. 그러다 보니까 너가 말한 것처럼 연식이 그렇게 오래되지도 않고 주행거리가 그리 많지도 않고 내용이 좋은 차들이 예전처럼 감가는 지금 봐도 되게 심해. 그래서 그런 차 찾는 거 어렵지 않을 것 같아.
그러면 오늘 랜드로버 모델 중에서 신형 모델은 이제 잔고장 이슈도 많이 줄어들었으니까 좀 감가가 많이 된 차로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응, 응.
랜드로버 모델이 잔고장 이슈가 크게 얘기가 나오지 않으려면은 2020년 이후 모델을 보게 되면은 실제로 타시는 분들 지금 만족도 되게 좋단 말이야. 근데 감가는 그렇게 봐도 뭐 차종에 따라 다르겠지만 엄청난 감가로 나올 거기 때문에 최대한 깔끔한 차를 한번 찾으러 가보자. 가자. 그 차가 바로 짜잔, 이 차거든요. 잔잔한 혁신으로 불릴 수 있을 정도로 이제는 차가 정말 많이 좋아졌는데 감가는 예전이랑 똑같이 아무리 연식이 좋고 주행거리가 짧고 뭐 사고가 없어도 엄청난 감가로 만나보실 수 있는 랜드로버의 디스커버리 스포츠, 그 중에서도 뉴 디스커버리 스포츠로 불리는 모델이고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등급 기준 신차 판매 가격이 7천만 원 이상 신차 판매 가격을 보여줬던 모델이에요. 연식이 2020년형 모델이기 때문에 뉴 디스커버리 스포츠로 불리고요. 실내도 딱 보시면은 구형이랑 기어 레버부터 전반적으로 차이점이 좀 보이실 거예요. 옵션도 더 많이 추가가 된 모델이고 이제는 딱히 잔고장 이슈도 크게 없는 브랜드지만 감가가 역시 너무 좋아요. 오늘 감가가 약 5천만 원 정도 진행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내용 좋고 잔고장 이슈 이제 크게 없고요. 뉴 시리즈로 만나보실 수 있는 랜드로버의 디스커버리 스포츠 모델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기 전에 이 차량 연식이 괜찮은 모델이기 때문에 중고차 6개월 만키로 보증 프로그램이죠. 세이프6에 무상으로 가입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중고차지만 보증기간도 넉넉하게 있는 모델이고요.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면 2020년에 생산을 했고요. 2020년형 모델이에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교환이라든가 판금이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앞전에 1인 신조였어요. 한 분이서 신차 출고하신 다음에 쭉 유지관리 해오시다가 이번에 중고차로 처음 나왔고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그리 많지 않아요. 5만 킬로대에서 비교적 짧은 주행거리로 유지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랜드로버 뉴 디스커버리 스포츠 2.0 디젤 D180 SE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실내외관 설명을 드리면 일단 외관 디자인부터가 바뀌었죠. 네, 디스커버리 스포츠라고 하는 모델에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금방 눈치를 채시겠지만 전면부 디자인 그리고 측면부 리어 디자인까지 디자인 부분 변경 말고 거의 풀 체인지급으로 디자인 변경이 있는 차량으로 보실 수가 있는데, 많이 바뀐 부분은 이 헤드램프 디자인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구형 모델 같은 경우에는 LED 주간 주행등이 원형으로 들어갔었는데 그 부분이 지금 신형 헤드램프로 이렇게 바뀌면서 옵션이 LED 헤드램프가 이렇게 추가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본넷 디자인도 전반적으로 바뀌었고 뭐 범퍼 하단부 디자인도 전반적으로 다 바뀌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확실히 느낌상으로 볼 때는 아, 완전 요즘 차 같다, 이런 느낌이 드실 만한 굉장히 세련된 외관 디자인을 보여줄 수가 있는 모델이고요. 자, 외관 옵션은 LED 헤드램프, LED 주간 주행등, 전방 센서, 레이더 센서 보실 수 있고요. 차량의 바디 컬러는 화이트 바디로 보여지는데 이 위쪽에 이제 블랙 포인트가 들어가잖아요. 근데 제가 보니까 이 필러에 들어가 있는 이 부분은 순정으로 지금 들어가 있는 부분이 아니고 black and white 느낌을 내기 위해서 wrapping을 따로 한 것 같아요. 이 부분 때문에 이제 black and white 느낌이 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휠 디자인도 신형 휠 디자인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 타이어 tread는 80% 이상 남아 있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순정 사이드 스텝 보실 수 있고, 위쪽 루프 글라스로 마감이 되는 부분은 똑같아요. 위쪽이 통 유리로 마감이 되고요. 실내에서 인테리어와 마감 잠깐 보여드리면, 랜드로버 모델 그리고 레인지로버 모델들이 신형 디스플레이어로 넘기면서 저 아래쪽을 전반적으로 다 터치스크린 방식으로 바꿨거든요. 이 모델 같은 경우에도 2020년형 모델이기 때문에 터치스크린 방식으로 이렇게 바뀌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실내에서는 이 냄새를 전달해 드리지 못해서 참 아쉬운데, 그 신차 냄새라고 하는 그 가죽 냄새 있잖아요. 그 부분도 지금 아직 살아있어요. 그리고 실내에서 저 전자 기어 레버, 구형 같은 경우에는 다이얼식 기어 레버였죠. 저 부분도 바뀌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 핸들 디자인도 이렇게 신형 핸들로 바뀌어 있고요. 시트 관리 상태 너무 깔끔한 모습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조수석까지 전동 시트 이렇게 들어가는 모습 보실 수 있는데, 신형으로 넘어오면서 조수석까지 이렇게 메모리 시트 추가가 됐더라고요. 구형에는 없었던 옵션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2열 공간성 보여드리면 느낌상일지는 모르겠는데 2열 공간도 더 넓어진 것 같아요. 제가 오랜만에 잠깐 앉아서 보여드리면 차량의 체급은 이제 준중형급 SUV 스포티지 정도 예상을 하시면 되는데, 이 외관 사이즈랑 실내 사이즈를 조금 더 키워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구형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제가 2열에 딱 앉았을 때 무릎 공간이 되게 조금밖에 안 남았었거든요. 근데 이 모델은 딱 보시면은 중형급 SUV처럼 무릎 공간이 되게 많이 남고요. 머리 공간도 이제 되게 편하게 나오고, 위쪽으로 루프 글라스, 여기 통 유리예요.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실내에서 개방감이 좋은 거는 그대로 남겨놨고요. 중앙으로 보시면 송풍구 두 개 빠지고 그 위쪽에서 양쪽으로 열선이 이렇게 3단씩 들어가고요. 2열도 전반적으로 주행거리가 짧은 모델이기 때문에 시트 관리 상태는 굉장히 깔끔하게 보실 수가 있고요. 자, 트렁크는 파워 트렁크 연동해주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 트렁크 공간성도 조금 더 넓어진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차량의 길이감이 구형보다 조금 더 길어진 것 같다, 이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는데, 이제 트렁크에도 여행용 캐리어가 한 3개까지는 편하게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고요. 트렁크도 유지 관리 상태는 굉장히 깔끔한 모습으로 보실 수가 있어요. 위쪽으로 파워 트렁크 버튼 눌러주게 되면은 파워 트렁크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뒤쪽 리어 디자인에서는 테일 램프 디자인이 이제 눈에 띄게 바뀌었죠.
구형 디스커버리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뒤쪽 테일 램프가 원형을 썼었죠. 근데 신형으로 넘어오면서 이렇게 사각 테일 램프로 이렇게 디자인 변경이 확실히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면발광 테일 램프 사용하고요. 위쪽으로 보시면은 순정 스포일러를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에요. 자, 랜드로버라든가 레인지로버 모델들 볼 때 참 차의 승차감이라든가 전반적인 차량의 이 짜임새, 그리고 차량의 세팅 능력, 이런 부분은 너무 좋다, 이런 말들이 그동안도 있었죠. 근데 한 가지 참 아쉬웠던 게 전자장비를 너무 못 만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모든 잔고장은 전자장비 쪽에서 일어났었는데 이 신형 모델들 딱 보게 되면은 이제 그런 이슈에서도 크게 얘기가 안 나오고요. 제가 이 차를 볼 때 옆에 지금 이 KG 모빌리티의 토러스로 보여지는데 이 차가 서 있어서 잠깐 생각이 난 거거든요. 제가 실제로 이 차 타는 친구가 있어서 이 차의 단점이 무엇이냐 물어본 적이 있어요. 근데 딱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 차의 최대의 단점은 KG 모빌리티다. 그러니까 차는 너무 만족하고 잘 타고 있대요. 근데 브랜드 이미지가 아직 이렇게 올라와 있는 브랜드가 아니기 때문에 그 부분은 감수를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랜드로버가 딱 그런 것 같아요. 타보면 차 너무 좋고 참 만족도가 잘 나오는 브랜드고 중고차에서는 감가도 심하기 때문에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지만 이 브랜드 이미지가 그동안 쌓아왔던 이미지들이 있기 때문에 한 번에 잘 변할 것 같진 않지만 확실히 이 신형 모델들 같은 경우에는 많은 개선사항이 보이는 차량들이에요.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옵션은 측후방 감지 센서, 메모리 시트, 사운드 패키지, 전동 시트, 사이드 브레이크 전자 파킹 방식이고요. 파워 트렁크, 오토 라이트, 구형 모델에는 들어가지 않았던 순정 HUD, 순정 미디어 창, 후방 카메라, 1열에서 양쪽으로 열선 시트 들어가고요. Stop and go, 차량 자세 제어 장치, 내리막길 밀림 방지 버튼, 핸들 열선, 차선 이탈 방지, ACC 반자율 주행 가능한 크루즈 컨트롤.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는 56,567km, 5만 킬로대고요. 자, 지금 현재 2020년식 뉴 랜드로버라든가 레인지로버 모델을 운행을 하고 계시는 분들 사이에서는 야, 이 정도면은 진짜 잔잔한 혁신으로 불릴 만큼 차가 너무 괜찮아졌다, 이런 평가들을 실제 오너분들이 많이 하고 계시거든요. 구형 모델들처럼 그런 잔고장 이슈에서도 크게 벗어날 수가 있지만 신차가 대비 감가가 심한 건 사실 예전이랑 똑같아요. 오늘 이 차량도 내용 너무 좋은 모델이지만 신차가 대비 엄청난 감가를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가격은 2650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옆에 보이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전액 할부 가능하고요. 전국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대차 거래 해드리고 있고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